아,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 풀렸어요, 무료로 무슨 무기가. 바로 검인데요. 검인데, 왜 보조에 있는 거지? 이게 맞나? 예, 어쨌든 단검이 나왔는데, 단검이 무료예요. 아니, 이게 말이 돼요? 단검이 무료인 게? 아니, 무료여서 받았는데, 와, 근데 진짜 무료라고? 쩌는데? 일단 바로 성능 테스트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 헤드샷 두 번 맞으면 백이십 데미지 아니야? 이게 무료라고? 헤드샷은 사십 데미네. 두 번 맞으면 사십 데미지. 나이스! 이거지! 나 왜 이렇게 에임이 안 좋냐? 어? 이거 쓰니까 두 번 점프가 돼? 이거지! 이거 두 번 점프가 가능하네. 근데 와, 이거죠! 와, 야, 너무 좋은데? 아, 아, 예, 제가 단결로 이겨드릴게요. 와! 나이스! 근데 이거 나 한 번만 던진 줄 알았는데 두 번이나 던져? 이 정도면 그냥 거의 다 맞지. 아! 어, 백, 백렙이요? 오! 예! 슈, 에 이거지! 와, 야, 쩐다. 나이스! 어? 와, 야, 이거 두 번 맞히면 팔십 데미지네. 뭘, 뭘 잠시인데? 야! 아! 예!
오케이, 아레나 고고싱. 어, 뭐야! 쇼티가 있었어? 역시 게임은 장비빨. 게임은 역시 장비빨. <laughs> 와, 맞으면 죽을 뻔. 역시 이거지. 오케이, 이거지. 뭐야, 얘 어디 갔지? 오케이. 야, 내 에임 뭐야.
Oh my God.
와! 아, 역시 쇼티는 못 이겨. 안녕. 어어어, 어, 죽였다. 예, 이거 어때? 승리! 승리! 에헤헤헤헤. 아, 여러분들, 근데 진짜로 이게 진짜 무료인 게 말이 되세요? 예? 이거 빨리 얻으시고, 예. 예, 너무 재밌었죠? 예, 예, 그럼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전 가보겠습니다. 굿바이!